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어제 저녁에 뭐 먹었는지 생각이 안 나면, 아, 나 치매 오는 거 아냐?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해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심각하게 들어주셔야 합니다. 실제로 치매 환자분들의 뇌를 분석해 봤더니요. 증상이 나타나기 무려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이미 뇌에서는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대요. 이게 진짜 충격적인 연구 결과거든요. 더 무서운 건요. 우리가 에이 그냥 깜빡한 거지 뭐 이렇게 가볍게 넘기는 그 순간들 속에 진짜 치매의 신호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통계 보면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 치매 환자가 약 백만 명이래요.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라는 거죠. 생각보다 정말 많죠? 근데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사실 희망적이에요. 왜냐고요? 조기에만 발견하면요, 진행을 늦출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아예 예방할 수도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치매가 오기 십 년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일곱 가지 결정적인 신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게 단순한 건망증하고 어떻게 다른지 명확하게 구분하는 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은요, 여러분 부모님, 그리고 미래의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꼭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누르시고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가장 중요한 질문부터 답해드릴게요. 건망증이랑 치매, 도대체 뭐가 다른 건가요? 많은 분들이 이거 진짜 헷갈려 하시거든요. 근데 이 차이를 아는 게 조기 발견의 첫걸음이에요. 건망증은 뭐냐면요. 기억을 잠깐 저장하는데 실패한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어제 점심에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다가 누가 힌트를 주면 아, 맞다, 김치찌개. 이렇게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열쇠를 어디 뒀는지 몰라서 한참 찾다가 아, 여기 있었네. 현관 신발장 위에 이런 거요. 아는 사람 이름이 혀끝까지 나왔는데 안 나오다가 나중에 김 과장 하고 탁 떠오르는 것도 있죠. 이게 다 건망증이에요. 힌트를 주면 기억해내고요. 시간이 지나면 생각나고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어요. 그런데 치매는 완전히 달라요. 치매는요, 기억 자체가 지워지는 거예요. 삭제되는 거라고요. 점심을 먹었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거죠. 나 오늘 밥 안 먹었는데?
이렇게 나와요. 열쇠를 찾는 게 아니라요. 열쇠가 뭔지, 왜 필요한지를 몰라요. 평생 알고 지낸 사람을 완전히 모르는 사람으로 봐요. 이게 정말 슬픈 거죠. 여기서 핵심은요, 내가 잊어버렸다는 걸 아는가예요. 건망증은 아, 내가 깜빡했네 이걸 알아요. 본인이 인지한다고요. 근데 치매는요, 잊어버렸다는 사실 자체를 몰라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자, 이 차이를 꼭 기억하시면서요. 이제 본격적으로 치매가 오기 전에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신호요. 이거 진짜 의외예요. 바로 냄새를 못 맡는 거예요. 후각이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 요즘 음식 냄새를 예전만큼 잘 못 맡으시나요? 향기가 예전처럼 강하게 안 느껴지세요? 미국 시카고 대학에서 연구를 했는데요. 후각이 떨어진 노인분들이 오 년 안에 치매 걸릴 확률이 무려 이 점 이 배나 높았대요. 왜 그럴까요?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 물질이 있어요. 베타 마이너스 아밀로이드하고 타우 단백질이라는 건데요. 이게 가장 먼저 쌓이는 곳이 어디냐면요. 바로 후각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래요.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후각 이상 경험하셨잖아요. 근데 이거랑은 좀 달라요. 치매 관련 후각 감퇴는요. 첫째, 서서히 진행돼요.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 둘째, 특정 냄새만 못 맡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둔해져요. 셋째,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본인은 잘 몰라요. 왜냐면 천천히 진행되니까요. 자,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 알려드릴게요. 눈을 감고요. 커피, 시나몬, 페퍼민트, 레몬 같은 강한 향을 맡아보세요. 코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요. 냄새를 잘 맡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강한 향도 잘 안 느껴진다. 그러면 신경과 가셔서 한번 상담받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신호는요, 수면 장애예요. 특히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게 있는데요. 렘수면 행동장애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잠을 자면서 꿈에서 하는 행동을 실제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자면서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든지 욕을 한다든지요. 주먹질이나 발길질을 해요. 옆에서 자는 배우자가 맞을 수도 있어요. 침대에서 떨어질 정도로 막 격렬하게 움직여요. 아니, 그냥 악몽 꾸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국제의학저널에 나온 연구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에요. 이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는 사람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요, 십 년 안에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로 진행됐대요. 이거 진짜 무시 못할 신호예요. 또 다른 수면 문제도 주의해야 돼요. 만성적인 불면증 있으시죠? 잠을 못 자거나 자다가 자꾸 깨는 거요. 낮잠을 과도하게 자는 것도 문제예요. 하루에 이 시간 이상 자신다면요. 수면 무호흡증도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요, 우리가 자는 동안에 뇌가 청소를 해요. 낮에 쌓인 노폐물들, 특히 그 베타 마이너스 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단백질을 치우는 거죠. 근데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수면의 질이 안 좋으면요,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뇌에 독성 물질이 계속 쌓이는 거죠. 만약에 본인이나 가족분이 최근에 수면 패턴이 확 바뀌었다. 그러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넘기지 마시고요. 수면 다원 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세 번째 신호는요, 언어 능력의 미묘한 변화예요. 이거 진짜 조심해서 봐야 돼요. 왜냐면 초기에는 너무 미세해서요. 본인도 가족도 그냥 지나치기 쉽거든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냐면요. 첫 번째, 단어 찾기가 어려워져요. 그거 있잖아, 그거. 이 말이 부쩍 늘어나요. 구체적인 명사 대신에 이거, 저거, 그것 이런 대명사를 막 많이 쓰시는 거예요. 말하다가 문장이 중간에 뚝 끊기는 일이 잦아지고요. 두 번째, 어휘력이 감소해요. 평소에 쓰시던 어려운 단어 있잖아요. 근데 그걸 안 쓰시고 쉬운 단어만 쓰세요. 문장이 점점 단순해지고요. 같은 표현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시고요. 세 번째, 이야기 구성력이 떨어져요. 이야기의 순서가 뒤죽박죽 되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는데요. 조금씩 다르게 말해요. 대화하다가 주제를 자꾸 잃어버려요. 아이비엠 인공지능 연구팀이 진짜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팔십 세 노인들의 이십 대 때 쓴 글을 분석을 했대요. 그랬더니 나중에 치매에 걸린 사람들은요, 젊었을 때부터 이미 문장 구조가 더 단순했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언어 능력은 치매의 진짜 초기 지표라는 거예요. 체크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전화 통화나 대화를 녹음해서요. 여섯 개월 전하고 비교해보세요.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 있잖아요. 문장 길이하고 복잡한 정도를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를 삼 번 이상 반복하신다면요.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정상적인 노화하고 구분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신호들하고 같이 나타날 때 더 주의 깊게 봐야 돼요. 네 번째 신호는요. 시공간 감각의 변화예요. 이거 진짜 진짜 주의 깊게 봐야 할 신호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냐면요. 첫째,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잃어요. 수십 년 살던 동네에서 집을 못 찾으시는 거예요. 자주 가시던 마트에서 출구를 못 찾으세요. 운전하다가 익숙한 길에서 방향 감각을 잃으시고요. 둘째, 거리 감각이 없어져요. 계단을 내려갈 때 발을 헛디디는 거예요. 깊이를 제대로 인식을 못 하시는 거죠. 컵에 물 따르다가 넘치고요. 주차할 때 차 간격을 못 맞추시고요. 셋째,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게 문제가 생겨요. 거울이나 티비 속에 나오는 본인을 다른 사람으로 착각하세요. 평면인 그림이나 패턴을 입체로 착각해서 피해가려고 하시고요. 비슷한 색깔을 구분을 못하세요. 특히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게 뭐냐면요. 운전 능력의 변화예요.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으신다든지요. 차선 변경이나 주차가 갑자기 서툴러지시고요. 신호나 표지판을 자꾸 못 보세요. 속도 조절이 이상해져요. 미국 교통안전청에서 연구한 거 보면요. 치매 초기 환자분들의 교통사고율이 정상인보다 이 배에서 팔 배까지 높대요. 가족 중에 최근에 운전 실력이 눈에 띄게 나빠지신 분이 계시다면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지 뭐 이렇게 넘기지 마시고요. 꼭 검사를 권해보세요. 본인이 느끼시는 증상 체크해 볼게요. 자주 가시는 곳에 약도를 그려보세요. 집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가는 길을 설명해 보세요. 이게 어렵다면 주의의 신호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신호는요. 성격이랑 감정의 변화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많은 가족분들이 나이 드시니까 성격이 좀 변하신 거겠지, 이렇게 넘기는데요. 사실은 치매의 초기 신호일 수 있거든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볼게요. 첫째, 무관심하고 무기력해지세요. 평소에 좋아하시던 취미에 흥미를 잃으시는 거예요. 사람 만나는 거 귀찮아하시고요. 티비를 켜놓고는 멍하니 계시는 시간이 늘어나요. 그냥 집에만 있고 싶다 이 말을 자주 하세요. 둘째, 우울해지세요.
이유 없이 슬프시거나 짜증을 내시고요. 의욕이 없으시고 매사에 부정적이 되세요. 자신감이 떨어지고 불안해하시고요. 셋째, 충동을 조절을 못하세요. 갑자기 화를 낸다든지 공격적으로 변하시고요. 평소랑 다르게 무례해지시거나 버릇 없어지세요. 상황에 안 맞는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식당에서 갑자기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신다든지요. 넷째, 의심하고 망상을 하세요. 누가 내 물건을 훔쳐갔어, 이렇게 주장하시고요. 배우자가 바람핀다고 의심하세요. 음식에 독이 들었다고 의심하시기도 하고요. 특히 전두측두엽 치매라는 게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성격 변화가 기억장애보다 먼저 나타나요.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평생 정말 성실하고 예의 바르시던 육십 대 남성분이 있으셨어요. 근데 갑자기 가게에서 물건을 훔치시고요. 식당에서 계산을 안 하고 나가시는 일이 반복된 거예요. 가족들은 도대체 왜 저러시나 이해를 못 하셨죠. 병원에서 검사를 했더니요. 전두측두엽 치매 초기였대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뇌 부위가 손상된 거였어요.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나이 들면 다 고집 세지는 거야, 이게 아니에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것도 아니에요. 뇌의 변화예요. 평생 유지되던 성격이 급격하게 바뀐다면요. 의심해봐야 돼요. 특히 본인보다는 가족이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자기 성격 변화는 본인이 인지하기 어렵거든요. 여섯 번째 신호는요. 실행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실행 기능이 뭐냐면요. 계획하고 조직하고 순서대로 실행하는 능력을 말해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첫째, 복잡한 작업을 수행하기가 어려워져요. 레시피 보고 요리하기가 힘들어지세요. 순서를 헷갈리시는 거죠. 통장 정리한다든지 공과금 낸다든지 이게 어려워지고요. 약 먹는 시간하고 용량을 자꾸 까먹으시고요. 둘째, 익숙하던 작업도 어려워지세요. 세탁기 사용법을 자주 잊어버리시고요. 리모컨 사용이 헷갈리세요. 에이티엠 기계 사용이 어려워지고요. 셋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간단한 문제도 해결을 못하시고 완전히 패닉에 빠지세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 말을 자주 하시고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전혀 대처를 못하세요. 넷째, 멀티태스킹이 안 돼요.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면 완전히 혼란스러워하세요. 요리하면서 전화 받기, 티비 보면서 대화하기 이런 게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요리 능력의 변화요. 이게 치매에 매우 민감한 지표예요.
평생 요리를 잘하시던 분이요. 레시피를 자꾸 잊어버리신다든지요. 같은 재료를 중복으로 넣으신다든지요. 불을 켜놓고 잊어버리신다든지요. 음식간이 이상해진다든지요. 이런 변화가 나타나면 꼭 주의 깊게 봐야 돼요. 또 하나요. 재정관리 능력도 중요한 지표예요. 청구서를 못 내셔서 연체료가 쌓인다든지요. 같은 물건을 여러 번 구매하신다든지요. 홈쇼핑에서 필요 없는 물건을 막 사신다든지요. 이상한 투자나 사기에 쉽게 넘어간다든지요. 이런 변화는 단순히 노인이라 인터넷을 잘 몰라서 이게 아니에요. 판단력하고 실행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는요. 사회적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초기에는 미묘하게 나타나는데요. 주의 깊게 보면 알 수 있어요. 첫째, 사회적 신호 읽기가 어려워지세요. 농담하고 진담을 구분을 못 하시고요. 상대방의 표정이나 분위기를 못 읽으세요. 대화 상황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을 하시고요. 둘째, 부적절한 행동을 하세요. 낯선 사람한테 지나치게 친밀하게 대하신다든지요. 사적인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말씀하신다든지요. 옷차림이 상황에 안 맞는 거예요. 한여름에 패딩 입으신다든지요. 셋째, 사기나 범죄의 피해자가 되세요. 보이스피싱에 쉽게 속으시고요. 다단계나 투자 사기에 당하시고요. 과도하게 기부를 하신다든지 돈을 빌려주신다든지요. 넷째, 충동 구매나 도박을 하세요. 갑자기 명품을 사신다든지 고액 결제를 하시고요. 복권이나 경마에 과도하게 돈을 쓰세요. 필요 없는 물건을 반복해서 구매하시고요. 유씨엘에이 연구 보면요. 치매 초기 환자분들은 사기 피해율이 정상인의 이 배래요. 왜 그럴까요? 뇌의 전두엽이요. 위험을 감지하고요. 결과를 예측하고요. 충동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요. 근데 치매가 시작되면 이 부분이 손상되면서 판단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실제 사례 하나 들어드릴게요. 칠십 대 할머니께서 갑자기 모르는 사람한테 오천만 원을 송금하셨어요. 손자가 사고를 냈다 이런 보이스피싱이었죠. 평소 같으면 절대 안 속으실 분이었는데요. 당시에 경도인지장애 초기셨던 거예요. 판단력 저하는 본인보다 주변 사람이 먼저 알아채는 경우가 많아요. 체크포인트 알려드릴게요. 부모님 통장 거래 내역을 정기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갑작스러운 고액 거래가 있는지 봐드리시고요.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빈도를 체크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치매의 일곱 가지 초기 신호를 다 알아봤어요. 그럼 이제 뭘 해야 하나요? 궁금하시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인지 기능 검사 받으세요. 만약에 위에서 말씀드린 신호 중에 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요. 지체하지 마시고 신경과에 가세요. 엠엠에스이라고 간이 정신상태검사 있어요. 이거 무료고요. 십 분이면 돼요. 에스엔에스비라고 신경심리검사 있는데요. 이건 좀 더 자세하게 인지 기능을 평가해요. 뇌 엠알아이나 피이티 검사로 뇌 구조랑 기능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해요. 경도인지장애, 그러니까 엠씨아이 단계에서는요. 약물하고 생활습관 교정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대요. 두 번째, 두뇌운동 마이너스 인지 예비능을 쌓으세요. 연구 결과 보면요. 고등교육을 받고 복잡한 인지활동을 많이 한 사람은요. 같은 뇌 손상이 있어도 증상이 늦게 나타난대요. 이걸 인지 예비능이라고 불러요. 구체적인 방법 알려드릴게요. 새로운 걸 배우세요. 악기, 외국어, 그림 같은 거요. 독서하고 글쓰기를 하세요. 하루에 삼십 분 이상은 하셔야 돼요. 보드게임이나 퍼즐 하세요. 바둑, 장기, 스도쿠 이런 거요. 사회활동 하세요. 동호회도 좋고요. 봉사활동도 좋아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새롭고 복잡한 활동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똑같은 티비 프로그램만 보신다든지 같은 책 반복해서 읽으시는 건 효과가 적어요. 세 번째, 운동하세요. 마이너스 뇌 혈류를 증가시켜야 돼요. 운동이요. 치매 예방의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예요. 유산소 운동하세요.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요. 일주일에 삼 번, 삼십 분 이상 하셔야 돼요. 근력 운동도 하세요. 가벼운 웨이트나 밴드 운동이요. 일주일에 이 번은 하시고요. 균형 운동도 중요해요. 요가나 태극권이 좋아요. 넘어지는 것도 예방할 수 있고요. 운동은요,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요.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 영어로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을 분비시켜서 뇌세포를 보호해요. 한 연구 보면요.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삼십팔 퍼센트나 감소했대요. 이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 네 번째, 식습관 마이너스 지중해식 식단을 하세요. 뭘 먹느냐도 진짜 중요해요. 좋은 음식들 알려드릴게요. 등푸른 생선 드세요. 오메가 마이너스 삼가 풍부한 고등어, 연어, 참치요.
견과류 드세요. 호두, 아몬드 좋아요. 베리류 드세요. 블루베리, 딸기 같은 거요. 항산화 성분이 많거든요. 녹황색 채소 드세요. 시금치, 브로콜리요. 올리브 오일 쓰세요. 엑스트라 버진으로요. 통곡물 드세요. 현미, 귀리 같은 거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어요. 트랜스 지방 피하세요. 과자, 튀김 이런 거요. 당분 과도한 거 피하세요. 음료수, 빵 조심하시고요. 가공육 피하세요. 햄, 소시지 이런 거요. 술도 과도하게 드시면 안 돼요. 특히 오메가 삼하고 비타민 비군은요, 뇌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다섯 번째, 생활 습관을 개선하세요. 충분하게 주무세요. 하루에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은 주무셔야 돼요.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명상이나 요가 하시면 좋아요. 금연하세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치매 위험이 이 배예요. 술은 절제하세요. 하루에 한 잔 이하로요. 혈압이랑 당뇨 관리하세요. 혈관성 치매를 예방할 수 있어요. 사회적 관계 유지하세요. 고립되면 치매 위험이 증가해요. 여러분, 오늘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치매는요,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이미 시작돼요. 근데 좋은 소식은 뭐냐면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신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째, 후각이 떨어져요. 둘째, 수면 패턴이 변해요. 특히 렘수면 행동장애요. 셋째, 언어 능력에 미세한 변화가 생겨요. 넷째, 시공간 인지 능력이 떨어져요. 다섯째, 성격하고 감정이 변해요. 여섯째, 실행 기능에 장애가 생겨요. 일곱째, 사회적 판단력이 저하돼요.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요, 꼭 병원에 가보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실천하세요. 정기적으로 검사 받으시고요. 두뇌 운동하시고요. 몸도 운동하시고요. 건강하게 드시고요. 생활 습관 개선하세요. 여러분, 치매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노화가 아니에요. 우리가 준비하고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조기 발견이에요. 이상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요. 빨리 대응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요, 이미 첫걸음을 내디딘 거예요. 축하드려요. 이제 주변 분들한테도 알려주세요. 부모님께, 형제자매한테, 친구분들한테요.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 남겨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릴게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건강한 뇌, 건강한 삶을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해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